여러분, 저는 오바마가 다녀갔다는 분짜 가게 있잖아요. 맞지? 유명한 흐엉리엔 분짜집이죠. 분짜 흐엉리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와, 사람 많다. 어디 앉아야 되지? 이쪽으로 앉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이랑 베트남 고추도 있어요. 베트남 고추 되게 맛있더라. 이게 오바마가 왔었다는 포스터인 것 같은데 오바마가 어디 앉았는지는 지금 1층으로서는 알 길이 없네요. 2층도 있거든요. 2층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오자마자 이렇게 noodle을 줍니다. 오바마 분짜의 분짜 맛은 얼마나 맛있을까요? 짠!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뭐냐면 이게 special 분짜. 완전 맛있어. 와, 진짜 이런 맛이야? 지금까지 분짜 맛을 몰랐네요. 진짜 이런 맛이었어. 제가 원래 또 물에 빠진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물에 빠진 고기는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국물도 맛있나? 국물 맛도 특이해. 특이해, 특이해. 맛있어. 약간 오징어 튀김 맛도 나는데? 맛있다. 여러분, 진짜 여기 소문대로 완전 맛집이네요. 이렇게 오바마가 먹었다고 하는 분짜 저도 먹어봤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맛평가를 한다면 맛있다. 여기 하노이에 다시 돌아온다면 여기를 맛집으로 생각하고 들릴 것이다. 들릴 것이다. 다시 하노이에 온다면 이 집을 들릴 것 같아요. 맛집이고 여러분도 한 번쯤 꼭 와보세요. 야, 막혔어, 길이. 오토바이로 길이 막혔어요. 지금 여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그냥 현지인 동네인 것 같은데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냥 구경하면서 돌아보고 있어요. 고추 먹고 싶다. Two, please. How much?
52.000.
무서워. 여기는 그래도 시주증이 있어가지고 좀 더 안전하게 건널 수 있었어요. 이렇게 큰 마트 간만이야. 시원해. 시원해라. 시원해라. 이제 들어가서 작업하면서 먹을 과자도 한번 pick을 해보고요. 베트남 여행 내내 나를 설레게 하고 있는 수박을 하나 업어가 보겠습니다. 아, 마트에서 냄새가 왜 나나 했더니 이것 때문이었어. 두리안 때문이었어. 두리안 나 아직 안 먹어봤는데. 지금 시도하기 싫다. 굳이 냄새 때문에. 음식에 그래도 약간 비위가 강한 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리안은 쉽지 않네요. 두리안, 너 두리안 쉽지 않아.
마실 것도 여기서 사가지고 가서 오늘은 작업을 열심히 해야 되는 날이에요. 왜냐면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 맥북이 맛이 갔다가 지금 돌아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어제 돌아와가지고 완전 포맷을 한 상태라 그동안 작업해놨던 사이판 여행기를 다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 날라갔고요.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들어가서 마저 편집을 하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제가 지금 하노이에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근데 그동안 그랩을 한 번도 안 쓰고 고젝을 계속 썼었어요. 근데 요번에 그랩이 어떤지 그랩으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그랩 음성통화.
전화가 오네. Hello? Do you speak English? Hello? 전화를 끊어버렸어. Thank you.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지금 호안끼엠 호수 바로 앞인데 사람이 그렇게 완전 많진 않네요, 생각보다. 1 hour? 1 hour라고? 한 시간을 저걸 타고 돌면은 많이 미안하겠는데? 샤라! 여기가 호안끼엠 호수예요. 아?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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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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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베트남에 온 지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일주일 동안 베트남에 있으면서 제가 느낀 거는 사람들이 마주치는 사람마다 엄청 친절하다. 저는 되게 베트남 사람들이 엄청 잘 웃고 친절한 사람들로 보여요. 근데 그 뒤에 약간 한 방이 있어. 그 뭐랄까 미소를 띠면서 대화를 하다가 좀 이게 아닌데 싶은 순간이 되면은 갑자기 무표정이 되는데 그게 좀 약간 무서워. 방금 전에 막 웃다가 뭐 예를 들면 물건값을 막 흥정을 하다가 막 내가 터무니없이 많이 깎을 수도 있잖아요. 모르니까. 그리고 베트남 돈이 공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환율 계산하고 이렇게 돈 계산하기가 너무 쉽지가 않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영어가 그렇게 잘 되지가 않아요. 태국만 해도 엄청 영어가 잘 통해가지고 불편함이 없었는데 베트남은 베트남어를 조금이라도 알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베트남어를 아예 모르면 영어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버거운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지금 버겁거든요. 아무튼 얘기가 샜는데 지금까지 만났던 베트남 사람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많이 친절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뭐야? 여기 돈 받는 데였어. 몰랐네? 헐. 짜잔! 티켓을 샀습니다. 이렇게 어른은 3만 동이네요. 3만 동. 티켓을 샀으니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우와, 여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여기서 기도를 하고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들 다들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입구도 멋있습니다. 백호. 이건 뭐지? 용인가? 아, 용이 그려져 있네요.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는 문들이 되게 화려하다. 여기 입구에서 표 검사를 하나 봐요. 까만. 왜 두 장이 됐는지 모르겠어. 왜 두 장이지?
이야, 드디어 건너네요. 이 빨간 다리. 이 뒤에도 너무 예뻐. 배경이 너무 예뻐. 나만 나를 찍고 있는 것 같네. 여기 오니까 한국인 관광객도 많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네요. 우와. 이것도 기도의 일종인가? 나도 어떻게 하는지 알면 기도하고 싶다. 여기도 기도의 염원이 담긴 커다란 향들이 있어요. 아, 향냄새 좋다. 여기서도 간절한 기도를 하고 계시는 모녀로 보이죠? 모녀가 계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거 되게 이국적이다. 나도 어디서 향을 받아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가서 사야 되나? 한번 들어가 볼까? 점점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여기서 기도하고 있어요. 나도 기도하고 싶어. 나에게도 기도할 내용이 있다고. 향초를 어디서 받는지 모르겠어. 여긴 아니네?
Man, I can't get a good view.
어디서 바꾸는 거지? 여기도 기도하는 사람들. 여기가 그 유명한 여러 신들이 모셔져 있는 곳인가 봐요. 우와, 나도 여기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걸로 향을 사거나 뭐 바꿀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뭐 어디서 사는 건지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네. 향 못 구했고 그냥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호수가 진짜 짱 넓구나. 하노이가 호수의 도시라고 하는 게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넓은 호수. 여기서 기도하는 걸 이렇게 보니까 그냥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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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네. 이렇게 돌려야 돼요, 기도할 때는. 그런대로 아름답습니다. 요런 느낌. 여기서 이렇게 산책하면 좋을 것 같은 느낌. 짜라라라란. 이렇게 넘어가면 아까 거긴가? 사진 찍고 있는 베트남 사람들이네. 일로 넘어가면 오, 어디야 여기? 여기는 화장실 있는 쪽이고, 아, 아까 그쪽 뒤편이 맞는 것 같아요. 와, 여기 배도 있어. 좋네요.
오, 여러분, 호안끼엠 호수에 사진 작가가 엄청나게 많네요. 내가 지금 카메라가 몇 갠데 나를 계속 찍어주겠다고. 그래서 no thank you 했지만 그래서 베트남 말로 말을 걸어요. 이렇게 베트남어가 좀 됐으면 좋겠네. 오기 전에 좀 공부하려고 제가 책도 사봤거든요. 와, 근데 약간 포기했어. 너무 힘들더라고. 중국어가 더 차라리 쉬운 것 같아. 베트남어 너무 어려워. 베트남 사시는 분들도 많이 베트남어 포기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래서 저는 당당합니다. 여기저기 카메라랑 짐벌 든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촬영하러도 되게 많이 오나 봐. 와, 좀 더 걸어봅시다. 이렇게 좀 걷다 보면 예쁜 갈대도 있고 예쁜 나무도 있어서 좀 더 걸어와 봤어요. 와, 진짜 예뻐. 와, 이거 핑크뮬리 저리 가란데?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와, 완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 갈대. 진짜 뭐야, 이거 정체가? 그리고 이 예쁜 갈대를 지나서 보면 짜잔! 이 나무는 무슨 나무야? 진짜 예뻐. 개나리 같은 꽃이 막 붙어있어요. 포도송이처럼 달려있네. 이 나무에 갈대밭. 진짜 산책하기 너무 좋은 곳이죠. 이렇게 뒤로 걸어야겠어. 와, 여러분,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면 여기를 강추드립니다. 와, 어딜 찍어도 화보가 나오겠는데요? 오, 자, 이렇게 다리도 보이고 여기서 한 바퀴 돌면 갈대도 있고 예쁘다. 진짜 좋은 산책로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호안끼엠 호수에서 따이엔 맥주거리까지 걸어서 한 5분이면 가더라고요. 오, 살려주세요. <laughs> 머스트 따이엔에 가서 저녁을 먹을 예정이에요. 덥다. 아, 여기 내가 오늘은 조금 방심하고 나왔는데 여기가 엄청 습해요. 베트남이 태국보다 덜 뜨겁다고 생각을 했어요. 좀 덜 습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모르겠어. 오늘 되게 습해요. 이게 무슨 음악이야? 음악 신나는데? 신나는 음악이다. 베트남 음악인가 봐. 따히엔은 언제 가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무슨 가게야? 아이스크림 가게인가? 아이스크림 가게인가 봐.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 사랑해요. 아이스크림. 여기 아까 건넜던 데인데? 여기 아까 건넜던 데로 돌아왔어요. 내가 따이엔에서 집으로 돌아가면서 호안끼엠 호수 그 다리를 봤거든요. 그래서 따이엔까지 걸어가도 충분한 거리라는 걸 알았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팔 아파. 팔 아파서 카메라 조금 이따 켤게요. Bye. 아, 나 정체 모를 꾸정물 밟았나 봐. 아, 발이 너무 찝찝해. 짜란. 여기는 옷가게 시장 같습니다. 제가 따이엔에 올 때마다 옷을 사려고 하는데 못 사는 그 골목인 것 같고요. 저녁이 되면 야시장으로 변하는 곳입니다. It's free size?
Free size.
Free size? How much? 이 디자인은 10만 동.
Disco 90,000.
90,000?
70,000.
8, 8, 8. Last, please, please, <laughs> please. I want to go. Okay, okay, thank you.
One.
One. 하나 get했습니다. 베트남 바지. 나 갖고 싶었어, 베트남 바지. 내가 갖고 싶어 했던 그 바지는 아닌데 그래도 베트남스러운 바지를 하나 get했습니다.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그리고 깎았어. 10만 동인데 8만 동으로 깎았습니다. 8만 동. Here.
Thank you.
Thank you. 샀습니다, 바지. 8만 동에 get. 8만 동이면 얼마야? 5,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바지 하나를 샀네요.
나 바지가 많이 없기 때문에 또 시원한 바지가 있으면 갖고 싶어. 금은방이다. 여기서 환전해주나? 베트남에서는 금은방에서 환전을 해준대요. 여기는 환전해준다. 여기 이렇게 시세가 써있어. 이렇게 금은방들이 쭉 있는데 금은방들 중에서도 환전을 해주는 데가 있고 안 해주는 데가 있네요. 환율을 시세를 이렇게 써놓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좋은데? 무서워. 아직 길 건너는 게 무서워. 여기 사람들은 막 길 건너는데 그냥 삐 하고 그냥 지나가. 안 비키면 나한테 뭐라 그래. 그래서 약간 억울해. 아, 한국에서는 보행자 우선이잖아요. 그딴 거 없습니다. 내가 알아서 잘 피해가야 돼요. 오토바이 우선인 듯 내가 봤을 때. 이런 거에 발 빠뜨렸다고. 진짜 찝찝하다고. 지나가다가 호객하던 짠내 투어 집에 한번 가봐야겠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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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Upstairs have aircon. Very cool.
No no.
Wait, service.
여기 한번 가보게. Really? 아, 오케이. 여기 선풍기 켜주는구나. 어쩌. 제가 여기 몇 번 지나가면서 계속 next time, next time 했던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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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are you? Next time, 아무튼 여기 next time을 계속 하다가 약속을 지켰습니다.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뉴가 일단 너무 어려운데. 추천 메뉴.
BQ, Swiss, beef, rice.
What is this? 아, 말린 쇠고기 샐러드래. 오케이. 어렵게 메뉴를 시켰습니다. Beer 사이공?
Second.
예, 맥주도 마실 거예요. 여기가 한국어로 호객을 하니까 되게 정감이 와가지고 지나가면서 계속 나중에 들릴게 나중에 들릴게 하고 안 들린 게 좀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와봤습니다. 메뉴 3개를 시켰는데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Thank you. 짠! 으, 맛있어. Beer 사이공 나 맛있더라고. 자, 첫 번째 메뉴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알딸딸한데? 낮술은 역시 알딸딸해요. 얼굴 빨개진 것 같아. 조개찜에 파인애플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야. 음? 파인애플 맛이 따뜻해. 조개는 어떨지? 진짜 작다. 그냥 뭐 so so. 이 정도면 뭐 그냥 so so다. 그래도 신선한 맛으로 먹는 거예요. 신선한 맛 좋아요. 요거 오늘의 추천 메뉴. 오징어 볶음 맛있는데? 아, 나 오징어 볶음 원래 한국에서 좀 안 먹고 좀 싫어하는 편인데 너무 맛있다. 한국에서 생각하는 그 오징어 볶음 맛이 아니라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한국에서 먹던 오징어 볶음 제가 좀 잘 못 먹는 편인데 이 오징어 볶음 완전 맛있어요. 완전 안주 맛이야. 맛있는데요? 오징어도 야들야들하고 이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이 양념 맛이 나는 너무 좋다. 양념 도대체 뭘 넣고 볶은지 모르겠어. 굴소스인가? 베트남 굴소스인가? 엄청 맛있어. 오징어 볶음이라서 좀 선입견 가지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맛있습니다.
아, 베트남에도 먹어볼 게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집집마다 같은 메뉴여도 맛이 다르다는 점. 당연한 거지만. 맛있어. 매워 죽는 베트남 고추랑 같이. 맛있는데? 나 얼굴 왜 이렇게 빨개? 큰일 났네. 짠내 투어가 다녀간 맛집에서 저는 맛있는 저녁 식사를 마쳤고요. 그럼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편집에 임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해피히피 xin chào! See you!